안녕하십니까. 소금전문가 박주용 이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 소변하고 소금하고의 관계가 있을까라는 음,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저에게 소금을 구입하신 분들이 이렇게 여쭤봅니다. 소금을 먹었더니까 뭐 소변이 좀 자주 보는 것 같아, 어떤 사람은 그렇지 않은 것 같아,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좀 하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이 소금하고 소변 횟수하고 어떤 관계가 있을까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 소변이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몇 가지 과정을 거쳐서 만들어집니다. 첫째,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먹는 물, 이 먹는 물이 흡수돼서 신장을 통해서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먹는 물이 흡수된 것들이 이제 신장을 통해서 걸러져서 이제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우리 몸에서 흡수되면은 이게 다 혈액을 통해서 신장을 통해서 걸러져서, 아, 이거는 버려야 될 거, 사용해야 될 거, 이렇게 결정이 되는 거죠. 또 하나는 우리 먹은 음식이 있죠. 단백질, 탄수화물, 지방, 이런 음식이 우리가 먹을 때는 고체 이런 형태로 되어 있지만 이게 이제 대사 과정을 거치면은 나중에 결국 물로 바뀌게 됩니다. 아, 우리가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이 물하고 이산화탄소를 통합해서 만든 것이기 때문에 다시 분해돼서 이산화탄소는 우리 호흡으로 나오고 물이 이제 남게 되는데 그 물이 신장을 통해서 배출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먹은 물보다가 소변으로 나오는 양이 더 많다, 많게 됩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이 소변 중에는 상당히 많은 부분이 우리가 먹은 음식이 바뀌어 가지고, 어, 소변으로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몸속의 노폐물과 독소들 이런 것들이 있죠. 이런 것들은 몸속에서 이런 대사 과정을 갈 때, 예, 만들어집니다. 그런 것들을 배출을 해야 되겠죠. 우리 몸에서 세포들이 죽기도 하고 나쁜 세포들을 죽이기도 하고 염증 물질 이런 것들 여러 가지 노폐물들이 만들어집니다. 이것들과 독소들을 배출을 해야 되는데 배출하는 방법이 물론 피부로 배출하는 것도 있지만 대부분이 신장을 통해서 소변과 함께 걸러져 가지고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몸속에서 사용하고 나온 미네랄들이 있죠. 우리가 소금이라든가 뭐 칼륨이라든가 뭐 마그네슘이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 부분 미네랄들도 남게 되거나 많아지게 되는 것들은 다 신장을 통해서 다 배출이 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우리 몸에서 이, 몸의 이상으로 인해 가지고 흡수되지 못한 것들이 있죠. 우리가 당뇨병이라든가 단백뇨 이런 것들 하면 단백질이나 아, 당 성분들이 몸에 흡수되지 못하고 혈액 속에 남게 됩니다. 그럼 혈액이 과잉, 혈액 속에 이런 성분들, 영양분들이 과잉이 되면은 문제되니까 신장을 통해서 배출을 바로 시켜버리게 됩니다. 이런 것들이 모여서 소변이 되는 거죠. 그래서 소변은 우리 몸에서 남은 물질을 배출하고, 어, 지저분한 것들 청소해서, 어, 버리는 이런 과정이 되겠습니다. 제가 다른 유튜브에서 얘기했죠. 소변하고 대변의 차이점 얘기를 했는데, 소변은 우리 몸에 흡수된 것들이 배출되는 거고 대변은 흡수되지 않은 것들이 배출되는 과정이다라고 했죠. 그러니까 소변은 우리 몸에 들어왔던 것들, 먹는 물, 음식, 노폐물, 독소 이런 것들이 다 사용하고 나서 이제 배출돼서 버려지는 과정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통상적으로, 어, 소변의 횟수, 적당한 횟수는 다섯 번에서 한 십 회 정도 이렇게 된다라고 봅니다. 어린아이일수록 좀 많이 가기도 하고 어린이 되면 좀 적게 가기도 하고 봄철이냐 여름이냐 겨울이냐에 따라서 좀 달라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오에서 한 십 회 정도를 이렇게 봅니다. 이 사이에 있으면은 정상적인 횟수다 라고 이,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 횟수를 결정하는 부분을 누가 하느냐 하면 이 방광과, 아, 이 신장에서 결정을 합니다. 신장에서는 이제 소변을 만드는 기능이고 방광은 모아놨다 배출하는 기능이죠. 그래서 이 신장에서 이 물과 노폐물, 뭐 소금 이런 것들을 이제 배출을 시켜야 되는데, 이걸 결정하는 요소들을 보면은 이런 게 있습니다. 이뇨제를 우리가 먹는 경우 있죠. 커피나 차나 이런 부분에는 아, 이뇨제 성분들이 좀 들어있죠. 그래서 커피나 차를 많이 마시게 되면은 소변을 자주 보고 싶어지고 자주 보게 됩니다. 이뇨제가 아, 이제 소금 걸러주는 역할을 하죠. 이렇게 빨리 가서 배출시켜라. 또 몸에 물이 많이, 양이 많을 때도 신장에서 이제 배출시키게 되겠죠. 노폐물이 쌓였을 때도 있고, 내부에 몸에 이상이 있을 수도 있고, 조절 장치에 이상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소변을 뭐 자주 본다라고 했을 때 어떤 것에 의해서, 원인에 의해서 내가 소변을 자주 보는가를 좀 고민을 해봐야 됩니다. 신장이 망가졌을 수도 있죠. 몸에 노폐물이나 이런 게 많이 쌓였을 수도 있고, 내가 커피나 차를 지나치게 많이 먹었던 때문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물을 많이 먹어서 생기는 현상도 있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걸 잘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게 방광 부분인데, 방광에서 이제 이게 뭐 결정적으로 이제 소변으로 이제 배출이 이렇게 될 텐데, 이걸 결정하는 부분이 이제 남자들 같은 경우에는 전립선 비대증의 그 전립선이 이 방광에서, 어, 배출되는 걸 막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전립선이 비대하게 되면은 이, 이 방광에 압박을 가하기 때문에 소변을 자주 보고 싶어지게 되고, 지게 되고 소변이 제대로 잘 안 나오고 이런 현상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소변을 자주 본다든가 잔뇨감이 남아있다든가 하면은 이 전립선 때문은 아닌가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고, 여성들 같은 경우 요로 감염이나 또 다른 질환이 있을 수도 있겠죠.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게 이 심리적인 부분에서, 심리적인 부분입니다. 과민성이죠. 예를 들면 뭐 시험을 본다라든가 아니면은, 어, 어떤 어려운 난감한 상황에 처했다든가 공포감을 느꼈다든가 여러 가지 부분이 처해지게 되면은 사람들 심리적으로 위축되면서 소변을 보고 싶어지게 되고 소변이 나오게 됩니다. 이런 경우들이 많이 있죠. 저 같은 경우도 외부에 강의를 갔을 경우에 강의에 들어가기 전에는 반드시 화장실을 가는 이런 습관이 있습니다. 이 과민성이죠. 안 가도 되는데 가서 이렇게 시원하게 비우고 들어가면은 뭔가 몸이, 마음이 안정되는 이런 느낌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그렇게 됩니다. 심리적인 요인도 상당히 큽니다. 그 다음에 이제 조절장치에 이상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방광이나 이런 부분에 문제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내가 소변이 잘 안 나온다든가 뭐 이렇게 됐을 경우에는 어떤 원인인가를 잘 살펴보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 여름과 겨울은 또 다릅니다. 겨울은 소변을 좀 자주 보게 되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어, 여름에는 저희 엠큐눈소금 드시고 별 말이 없었던 분이 겨울이 들어서면서 어, 소변을 자주 보게 된다 이렇게 말씀하신 분이 있는데, 여름이 되면 땀의 배출을 하게 됩니다. 땀으로 사실 수분이 많이 나갑니다. 하루에 일 리터나 일 점 오 리터 이렇게 나가게 되죠. 운동선수들 같은 경우는 상당히 더 많이 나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변에서 나갈 거에 한 이, 삼 회 거를 여름에 땀으로 배출되기 때문에 여름에는 소변을 자주 덜 보게 됩니다. 그 다음 겨울이 되면 혈관이 위축되고 세포가 위축되고 호흡으로 나가는 수분의 양도 적기 때문에 겨울이 되면은 훨씬 소변의 횟수가 증가를 하게 됩니다. 물론 겨울이 되면은 물의 흡수, 그러니까 물을 먹기가 좀 어려워져서 물의 흡수가 적게 되는 현상도 있지만은 어쨌든 간에 겨울이 되면은 훨씬, 어, 소변을 자주 보게 됩니다. 여름보다는 좀 증가하는 경향이 있다라는 것을 이해를 하시면은, 어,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렇게 얘기를 해보면은 소금 섭취와 소변 횟수는 별 관련성이 없습니다. 소금을 많이 먹는다고 해서 뭐 화장실 자주 가고 이런 거는 아니라는 거죠. 근데 다만 소금을 과잉 섭취하게 되면은 섭취하는 물의 양도 따라서 증가하게 되겠죠. 그럼 소변 횟수가 증가할 수가 있습니다. 앞에서 제가 설명한 것처럼 몸에 들어온 물의 양이 많아지게 되면은 이걸 배출하고자 하는 욕구가 커지기 때문에 소변 횟수가 증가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겨울보다 여름이 소변 횟수가 아, 반대가 됐는데, 겨울에는 아니고, 아, 겨울에는 소변 횟수가 여름보다, 아, 여름보다 소변 횟수 증가하죠. 맞죠? 아.
겨울에는 여름보다 소변 횟수가 증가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점을 좀 감안하셔가지고, 어, 생활을 하시면은 좋겠습니다. 소변 횟수가 증가하게 되면은 뭐 원인을 살펴봐야 되겠죠. 내가 어떤 원인으로 인해서 이렇게 되는가. 저 앞에서 설명한 것들을 좀 되짚어 보면은, 아, 내가 어떤 부분이 이상이 있어서 그런 거구나, 아니면 어떤 거 뭐 커피나 차를 많이 먹어서 그러는구나, 아니면 아, 지금 겨울이어서 그러는구나, 다 이렇게 판단이 될 수가 있습니다. 예. 우리가 생활해 나가는 데 있어서, 어, 소변도 중요하고 대변도 중요합니다. 정기적으로 규칙적으로 알맞게, 어, 되면 참 좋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먹는 물, 소금에 대한 부분들을 잘 신경을 좀 써야 됩니다. 이 소금이 물에 영향을 미치고 물이 결국 여기에 영향을 미쳐서 이렇게 배출이 되게 됩니다. 신장을 통해서 아까 앞에서 얘기한 것처럼 우리 몸의 독소들이 좀 배출이 제대로 돼야 될 텐데, 이런 과정들에 소금들이 있어야지만 제대로 된 배출되는 역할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남은 미네랄이라든가 중금속 이런 것들을 소금이 같이 가지고 나가는 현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대로 된 소금을 먹으면은, 아, 남은 노폐물과 독소들이 잘 배출되기 때문에 좋은 소금을 골라 먹는 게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자, 이제 좀 이해가 되셨습니까? 소금과 소금, 소변에서는 직접적인 관계가 없다 라는 게 오늘의 결론이 되겠습니다. 아, 소변 잘 보시고 건강한 생활 누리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